안녕하세요. 미래에 계신 여러분, 프로젝트 반추입니다. 지금 이곳은 2021년 10월 13일 수요일이고요. 오늘의 반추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이슈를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김어준 이낙연입니다. 방송인 김어준 씨가 방금 전 TBS 뉴스공장에서 이낙연 전 대표가 곧 경선 결과에 승복하고 이재명 후보와 힘을 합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김어준 씨는 정치에는 정치화법이라는 것이 있다. 이낙연 캠프 측서 당무위 소집을 요청할 곳을 놓고 아, 끝까지 가려 하는구나. 결론 나도 가처분 가지 않을까 라고 우려하는 분들이 많지만 저는 그렇게 전망하지 않는다. 이낙연 후보 스타일은 명예를 대단히 중시하는데 당무위에서 결론 나면 바로 승복할 것이다 라고 말했으며 이재명 후보가 구속될 가능성이 있다고 말한 설훈 의원에 대해서도 선거 기간엔 다들 미치지만 끝나면 돌아온다. 다 정치를 계속할 분들이기 때문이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SKT 분할입니다. 어제인 10월 12일 서울시 중구 SKT T타워에서 SKT의 임시주주총회가 열렸습니다. 통신 분야를 맡는 SK텔레콤과 반도체 및 ICT 투자를 맡는 SK스퀘어로 인적 분할하는 안건에 대해 99.95%가 찬성했으며 주식 액면 분할 역시 99.96%가 찬성하여 회사가 분할되기로 결정했습니다. 현재 액면가 500원인 보통주 한 주가 액면가 100원인 5주로 나뉠 예정이며 SK텔레콤의 발행 주식 총수가 현재 7,206만 143주에서 분할 이후 3억 6,030만 715주로 늘어나며 이를 6대4의 비율로 SK텔레콤과 SK스퀘어가 나누어 가지게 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 이슈는 실제 오징어 게임입니다. 강릉 세인트존스 호텔이 10월 24일 500만 원의 상금을 걸고 실제 오징어 게임을 개최하겠다고 밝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투숙 여부와 나이 제한 없이 누구나 게임에 참가할 수 있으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줄다리기, 설탕 뽑기, 딱지치기 이렇게 4단계로 게임이 진행되어 최후의 1인이 500만 원의 상금을 받게 되는데요. 실제로 오징어 게임에 참여할 수 있어 환호하는 의견이 있는가 하면 코로나19 확산을 우려하는 의견도 적지 않은 상황입니다. 다음은 요일별 테마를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수요일의 테마는 유튜브 인기 동영상입니다.
인기 급상승 동영상 항목에 게시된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은 파이트클럽 2화, 두 번째 영상은 임영웅의 사랑은 늘 도망가, 세 번째 영상은 홀리뱅 Man of Woman 미션 대중평가, 네 번째 영상은 에스파 Savage 퍼포먼스 스테이지, 다섯 번째 영상은 다음부터 참가하지 마세요. 제주도 이웃 주민도 외면하는 루시드폴의 우당탕탕 로고송, 여섯 번째 영상은 가요계의 매운맛, 권진아의 자작 로고송에 충격받은 이상순, 일곱 번째 영상은 제시 Cold Blooded, 여덟 번째 영상은 고춧가루 좁은 공간 냉장고 냉동고에 보관하지 않아도 돼요. 아홉 번째 영상은 영탁의 감성으로 재탄생한 더 블로어스 도터, 비긴 어게인 오픈 마이크, 열 번째 영상은 오늘도 최효진 채널에 스우파 본방사수 모아나랑 라이브 방송한 날 입니다. 이제 여담 시간입니다. 오늘의 여담 주제는 오징어 게임 세금입니다. 진짜 하다 하다가 이제 국세청까지 나서서 오징어 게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오징어 게임의 우승자 성기훈 씨는 1원도 빠짐없이 정확하게 456억 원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만약 세금을 내야 한다면 어떻게 되는 건가 하는 의문이 생기는데요. 어제 국세청이 과연 456억 원을 우승 상금으로 받을 경우 세금을 얼마나 내야 할까에 대한 해답을 내놓았다고 합니다. 오징어 게임을 하나의 경기로 본다면 대회 상금은 소득세법상 기타 소득으로 분류되어 대회 주최 측이 우선 국세 20%에 해당하는 세금을 원천 징수한 뒤에 상금을 우승자에게 줘야 한다고 합니다. 불특정 다수가 참여해 경쟁하는 경기라면 상금의 80%를 필요 경비로 보고 남은 20%에 대해서만 과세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따라서 456억 원의 20%인 91억 2천만 원을 소득으로 보고 다시 20%의 세율을 곱하면 18억 2,400만 원이 되고 여기에 국세의 10%인 지방세를 더하면 주최 측은 20억 640만 원을 원천 징수하고 남은 435억 9,360만 원을 성기훈 씨의 통장에 입금해야 합니다. 하지만 성기훈 씨는 게임을 마친 그 다음 해 5월에 종합소득신고의 의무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소득세법상 10억 원을 초과하는 소득은 최고세율인 45%를 적용받습니다. 아까 언급했던 그 필요 경비를 제외한 소득인 91억 2천만 원의 지방세를 포함한 소득세는 44억 4,246만 원이며 이미 주최 측에서 원천 징수로 낸 세금 20억 640만 원을 빼고 나머지 24억 3,606만 원을 납부하면 비로소 모든 세금 정산이 끝나게 된다고 합니다. 그 실제 드라마에서도 은행 계좌에 이제 돈이 입금이 돼서 그 은행 직원이 성기훈 씨를 만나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요.
분명 극중에 국세청도 이를 알고 있을 텐데 황동혁 감독이 이 국세청의 설명을 봤을지 궁금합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 모두 수고 많으셨고 10월 13일이 생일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미래에 계신 분들 모두 과거를 거울 삼아 지혜로운 미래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